기억 안 나? 보스, 너 보스 안 보이던데? 보스 오늘 올렸어? 거기 어딘데?
몰라요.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마신 것 같긴 한데.
어? 나 개불 같아 하네? 다낭 갔나?
다른 나라에 있거나.
다낭 갔나?
나라 같긴 한데.
어, 다낭 갔을 수도 있지. 자, 갑시다. 아, 가자. 지금 휴가인가 보죠. 가자, 해볼게. 자, 갈게. 가자.
가자.
자, 보자.
가자.
아니, 어쨌든 나는 이제 그 성준이 그 세대를 기점으로 이제 월 1억을 목표로, 그지? 어. 자, 갑시다.
전반에.
어, 아, 그치. <laughs> 1억 목표. 아니, 학원 한 몇 개, 한 두 개 정도 더 확장하고, 한 학원 원생수 한 1,000명 정도 돌파하면 될 거야. 그러면 1억 될 수 있어. 어, 충분히.
100명 오세요.
그러니까 월 매출은 뭐 훨씬 많을 거고, 나한테 내가 벌어들인 돈이 그 정도 가능해지겠지. 그 정도면. 어. 그지? 어.
맛있는 거 사주세요.
어? 어, 그래, 그지? 어. 성준이를 잘 키워서. 그지? <laughs> 갑시다. 어. 아, 그래도 많이 늘었어. 이제 1차 방정식 해를 풀고 있다. 그지? 어, 해를 계산한다, 이제 제대로. 어. 새끼들 맨날 불러가지고 좀 시키더만. 그지? 어. 자, 가자. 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자, 보자. 봐봐. 잘 봐봐. 그럼 이제 어쨌든 간에, 자, 이런 거야. 이건 이렇게 한다. 자, 이것도 습관 안 들이면, 습관 안 되는 친구 꼭 들어야 돼. 얘는 나 좀 있으면 그릴 거야. 그러면 좀 있으면 막, 좀 있으면 이 그래프를 막 그릴 거야. 아마 그릴 건데, 어쨌든 간에, 이 그래프는 아니고. 이 그래프에 뭐에서? 원점에서 어쨌든 그은 접선, 이 말이야. 맞지? 됐나? 그럼 이 점은 위의 점이 아니잖아. 밖에서 그은 접선. 맞나? 그럼 우리는 뭐? 접점을 알아, 몰라? 알아, 몰라?
모르죠.
모른다. 모르니까 t, t분의 lnt 이렇게 잡아야 돼.
인티.
맞지? 됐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얘를 미분해서 t를 넣는 거지?
네.
맞지? 그럼 우리는 t 값만 이제 구해내면 끝나는 거야. 맞지? 그럼 이 접선의 기울기는 쟤를 미분하면 y는 x제곱에, 맞나? x제곱에 얘 먼저 미분해, 맞지? gx분의 fx야. 얘 먼저 미분하면 x분의 1에 곱하기 x니까 1 되지? 맞지? 그 다음에 얘 놔두고 얘 미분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 이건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거라서 거의 암기가 된다. 나중에 많이 하다 보면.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되고, 그럼 얘에다가 이제 t를 넣은 거지? 그럼 t를 넣으면 t제곱분의 1 마이너스 lnt가 얘가 뭐야?
맞나?
네.
됐어? 예. T를 넣었잖아. 오케이. 자, 그런데 그게 이 두 점 사이에 뭐하고 똑같다? 기울기와 똑같지? 맞나? 그럼 두 점 사이 기울기 t분의 뭐야? T분의 이거 t분의 lnt지? 맞지? 그러면 얘는 t제곱분의 lnt가 되고 얘 둘이가 지금 같은 거다 이 말인 거지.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그 대입하는 거 풀지 마라. 대입하는 거 안 푼다 이제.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이제부터. 알겠어? 오케이? 이제 했어. 옛날에 그렇게 했잖아. 옛날에는 이걸 갖다가 접선의 기울기 그래서 우리 나온이요.
옛날에도 이렇게 했어.
그렇지, 됐었지 사실은. 자, 그지?
와, 근데 왜 안 가르쳐줬어?
조용히. 그때 가르쳐줬어. 미친놈 안 쓴 거지. <laughs> 자, 자, 이렇게 그때 그렇게 하라고 얘기했는데 안 쓰더라고. 이 자법더라. 내가 얘기해도. 왜냐면 요거에다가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렇게 쓰고 <laughs> 여기다가 아 근데 이 직선이 0,0을 지나니까 0,0을 지난다 이렇게 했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 이제. 알겠어? 오케이?
아, 맞네.
그래서 뭐라고? 미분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이거 평균 변화율 얘기야. 평균값 정리 얘기라고. 평균 변화율과 일치할 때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 오케이? 예?
근데
그러면 이제 이거 뭐 똑같은 거니까. 그럼 얘는 ln 2, lnt가 2분의, 아, 2가 되는 거지? 아, 2분의 1. 2분의 1이 되는 거고, 그러면 t 값은 이제 2의 2분의 1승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됐죠? 맞나? 그러면 2의 2분의 1승이니까 2의 2분의 1승 여기다 2의 2분의 1승 넣어라. 요 놈이면. 그러면 2의 2분의 1승 콤마 2의 2분의, 그러니까 2의 2분의 1승 루트 2라고 할게요, 그냥.
이
루트 2 콤마 루트 2분의 얘는 여기다 루트 2 들어가면 얘는 2분의 1 되는 거지. 그러면 2 루트 2분의 1 이렇게 된다. 요 점과 이제 요걸 이제 기울기 여기다 놔야 되겠지? 루트 2, 루트 2 집어넣으면 2 되고 여기다 2분의 1 되니까 2분의 1 되니까 2분의 1 얘가 이제 기울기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 2분의 1에 x 빼기 루트 2에 플러스 2 루트 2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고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고?
4이
4, 2, 4, 2, 4, 2, 2지? 맞지?
미쳤나?
응. 맞나?
어때? 뜻?
4, 2, 2 넣으면 되지 뭐. 그러면 여기서 4, 2 넣자. 4, 2 넣으면 그러면 이렇게 되면 2 되고 맞지? 맞나? 얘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빼기 2 루트 2분의
빼기 2 루트 2분의 1 되고, 그 다음에 얘는 2 루트 2분의 1 되니까 날라와서 2 이렇게 나온다.
아, 날라가.
됐지? 알겠지? 이렇게 계산만 하면 된다. <clears throat> 됐지? 자, 중요한 건 접선의 기울기와 저 두 점 사이가 기울기가 같다는 걸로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간다, 이제부터. 자, 합시다. 그때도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제 받아들이자. 됐죠? <laughs> 자, 그래프를 그려놓고 자꾸 저렇게 생각을 해라고, 이 말이야.
네, 맞네.
그래야지 그런 게 잘 보인다고. 그렇지?
자, 그래서 뭐, 졸라, 뭐, 문제는 많지만, 사실 다 똑같은 얘기다. 다 똑같은 얘기고, 전부 다 레벨 2다, 레벨 2. 그지? 레벨 2고, 다 같은 얘기니까 열심히 풀어보세요. 자, 이건 연습용이야. 그래서 연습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거야. 자, 갑시다. 그 다음에. 자, 얘도 봐봐. 얘도 이제 별로 어렵지 않아. 잘 봐봐. <clears throat> 너무 좋아. 가자.
1, 2, 8, 7.
어쨌든 접선의 방정식 끝나는 거야. 자, 갑시다. 다음 시간, 다음 주에 그래프만 졸라 그릴 거야. 자, 그래프 그리는 거는 유형 이거 책 상관없이 책에 있는 그 함수만 뽑아서 전부 다 뽑아서 그 중에서 중요한 것부터 먼저 차근차근 해서 유리함수, 무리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전부 다 그릴 거야. 알겠죠? 오케이? 자, 가보자. 한 번에 정리하는데, 한 번에 정리한다는 게 그 방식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 방식을 유지하고 계속 연습해서 완벽하게 익숙. 자, 증감표 같은 거는 굳이 필요 없다. 알겠지? 미적분에서는 막 f-x 막 굳이 쓸 필요 없어. 쓸 필요 없고, 그래프를 그리는데 중요한 것만 딱 추려서 그거부터 완벽하게 익숙하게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를 들여다볼 거야. 그러면 훨씬 잘 보인다. 알겠지? 자, 가자. 해봅시다. 쌤도 그렇게 공부했다, 옛날에.
가자, 진행시켜.
자, 해볼게. 가자.
진행시켜.
간다. 자, 그럼 봐봐. 얘는 뭐야? 원점에서 이 곡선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그었어. 가자. 그럼 또 어떻게 돼? 아, 이렇게 생겼는데, 원점에서, 좀 할까? 좀 하자. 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원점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뭐 이런 얘기야. 됐나? 오케이? 두 개의 접선이 그리도록 네 맘대로 세팅해도 돼. 상관없어. 이 그래프 모르니까. 그지? 가자, 가자. 그러면 이제 어쨌든 간에, 요 점에서의, 이렇게 자꾸 그래프로 자꾸 하는 습관을 들여. 요 점은 그러면, t 플러스, 아니, t, t 플러스 a의 e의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지. 요 점은. 됐나? 그럼 요 점에서의 이 기울기 이 말인 거지. 아, 이 점을 잡든 이 점을 잡든 건 상관없고, 그지? 자, 그럼 요 점에서의 기울기가 하면 얘 미분해야 되지. 미분하면, 자, 얘 미분하면 잘 봐. 얘 미분하면, 자, 보세요. 얘를 미분하면 얼마야?
1.
1이야, 맞지? 맞지? 얘를 놔두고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앞으로 빠져나오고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승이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된다, 말이야. 그렇지? 한 번 하라 했다, 내가 자꾸. 너 한 번 하라 했는데 뻘짓거리 하지 마라. 따로 해가지고 더하고 하지 마라. 묵지, 어차피 똑같잖아. 됐나? 한 번 해. 알겠지?
마이너스 1은 이거 너무 많이
한 번에, 한 번에 해라. 아, 1이 어떻게 나왔냐고? 아, 1이 아니고 A nem이야. 아, 뭐, 아니, 1은 이야기 개시. 아니, 그러니까 네가 자꾸 이걸 내가 연습하라는데도 너희는 안 하니까 문제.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얘를 미분하면 얼만데? 1 새끼야. 1 새끼야. 얘 놔두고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 얘 놔두고 얘 미분하면 얘는 e의 마이너스 그대로고 얘 미분, 안에 거 미분하면 빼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잖아. 근데 그게 결국 이 얘기 아니야. 어? 얘 합쳐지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알겠어? 그걸 한 번에 하시라고, 한 번에. 니 한번 해봐. 야, 너, 한다. 한 번에 안 하면 죽인다. 알겠지? 자, 한번 해보자. 미분해봐. 일단 뭐해? 일단, 아, 이거 먼저 해도 돼. 어. X제곱, 4x. 그렇죠. 어. 플러스 뭐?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바로 한 번에 얘도 마이너스 x일 때는 마이너스가 한번 빠져나온다는 것만 생각해주면 돼. 알겠지? 오케이? 됐지? 자, 그럼 이렇게 되고. 자, 갑시다. 그럼 이제 우리가 어쨌든 간에, 가자. 자, 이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다 t 넣으면 되잖아. T 넣으면, 1 마이너스 t 마이너스 a에 e의 마이너스 t. 얘가 뭔데? 얘가 뭐야? 접기다. 맞지? 그래서 넣었잖아. T 좌표에서의 접선이. 근데 그 접선의 기울기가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같다. 이 말이야. T 빼기 0에 0이니까 안 뺀 거야, 지금. T 플러스 A에 E에 마이너스 T. 어차피 얘는 날라간다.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그지? 자, 그래서 넘겨 정해주면 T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AT는 T 플러스 A 이렇게 되고, 좀 더 정리할게. 자, 요걸로 넘겨주면 T제곱, 그 다음에 T 날라가나? T 날라가?
네.
마이너스 AT, 아, 플러스 AT. 다음에 플러스 A는 0. 이렇게 되지? 근데 이게 뭐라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이면 이 t 값도 서로 다르게 두 개가 나와야 돼. 2차 방정식. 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야 된다. 이 말이 되는 거지. 됐나? 그러면 a는 0보다 작거나 4보다 크거나 이 말이야. 자연수 최소값보다 이 말이야. 그지? 됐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결국에 뭐? 요거 쓴다. 앞으로 y는 해서 접선의 방정식 뭐 기울기 그 점을 지나니 이런 거 안 쓴다. 대입하지 않는다. 이 접선의 기울기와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같다. 그러면 이걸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꾸 이렇게 그려놓고 풀어야지. 그려놓고 풀어라. 알았나? 그려놓고 접점 찍어가지고 그냥 임의로 그려놓고 풀으라고. 알겠지? 오케이? 아. 다 이런 얘기다. 그래서 자, 열심히 풀어보시고요.
문제가
자, 오늘은 일단 가보자.
자, 그럼 이제 요거 한번 해볼까? 이거 좋네. 요거 한번 해보자. 자, 요걸로도 한번 해볼게. 공통접선, 뭐, 그 다음 뭐 나와? 아, 뭐, 쓸데없는 거 얼마나 나오고. 그 다음 유형은 또 뭐고? 역함수 그래프, 좋네. 요건 좋고. 매개변수, 좋고.
안 돼,
뭐, 맞네. 음함수 좀 좋고. 자, 이렇게 하자. 우리 오늘 10번 유형까지 하고 끝낸다. 알겠지? 자, 갑시다. 자, 이제 10번.
선생님 그만 좀 해주세요.
가자.
어쩌려고.
좀 많나?
아니, 3일이요.
좀 많아? 어디부터야, 우리?
저희 일단 이 유형만 90개고요.
아, 그래?
네.
앞에는?
네, 앞에 30개 될 것 같은데요.
언제 건데? 앞에 몇 개 없잖아.
아, 나 학교까지 가야 되나?
아, 그렇네. 아, 역함수 용법이 있구나.
여기
아, 거기 한 20개 있을 게 20개 되네.
나 목요일에
110개, 3일에.
그까지가 110개야? 3일에 110개면 괜찮네.
괜찮아, 나 목요일에 열심히 하면.
목요일에 여행
여행 간다고?
가족들이랑 거의 6년 만에.
여행을 어디 가?
원래 교국 간다는데
강원도 간다고? 금요일 못 와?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어?
목요일.
목요일, 당일치기로 강원도를 간다고? 너무 멀잖아.
몰라요, 아빠가 가겠대요.
아, 그래? 대단한 열정이시네.
와, 서울.
난 강원도 가다 그거 좀 제일 나중 걸릴 거야.
아, 그래?
자, 이렇게 하자. 그 중간에 유형 두 개를 뺄게, 알겠지? 그 쓸모없는 게 있어서.
아싸.
뭘 뺀다는 얘기냐면 얘 뺀다는 얘기야. 지금 하는 거. 얘 빼. 얘 빼고, 공통접선 빼. 필요 없어. 안 나와, 시험에.
67 빼요.
6, 7 빼는 거야. 6, 7 빼고 요거 봅시다. 8, 9를 할게. 알겠지? 자, 가자. 오케이. 6, 7은 다 뺐다.
가자.
6, 7 뺐어. 6, 7은, 이번 안 해도 돼. 자, 8, 9 갑시다. 자, 갑시다. 공통접선은 거의 필요 없고, 그 도함수 활용, 뭐, 도형으로 나오는 거는 뭐 중요해. 그건 뭐 잘 나오니까. 자, 해볼게요. 근데 이게 왜, 이거는 봐봐. 나중에는 이게 왜 이 접선의 방정식 파트는 왜 빈도수가 떨어질까? 이미 수투에서 했잖아. 그 논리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기 때문에 만약에 생각해봐. 수능에서 22개가 공통이고 8개가 선택이잖아. 그러면 22개에서 이미 수투가 들어가잖아. 그럼 수투가 들어가면 그 수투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공통인 데서 안 나오겠니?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겠네, 안 나오겠네? 어차피 문과도 시험을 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거기 접선의 방정식이 나온단 말이야. 거기서 이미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면 미적분에서 굳이 똑같은 논리로 접선의 방정식 낼 필요 별로 없는 거야. 그러니까 미적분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잘 안 나와. 어디 나와? 뒤에 그래프 그리는 그 졸라 짜증나는 그 왜? 그거는 이제 초월함수 그래프, 이제 지금 다항함수 그래프가 아닌 다른 얘기니까. 거기서 다 나오는 거야. 거기서 다 나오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가자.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자, 그럼 ln, 자, 이렇게 돼 있다. 자, 요 함수래. 자, 이 함수는 쉬운 함수. 자, 이 함수의 역함수를 gx를 할 때, 그럼 gx 위에 뭐? X는 0인 점에서의 그 접선을 구하래. 자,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게 fx면, 이게 gx요. 이제 우리, 아이씨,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그럼 이제 뭐 gx가 0인 점이 있겠지. Gx가 0인 점이 있겠지. 이 좌표는 몰라. 그럼 gx가 0인데 그 점은 fx에서도 또 0인 점이야, 맞지? 응. 에이씨, 일단 이렇게 가자. 자, y좌표가 0일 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그지? 자, 그러면 얘가 0일 때 이 말이지. 0일 때 얼마야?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 여기 또 이렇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프 생각하면 훨씬 편하다니까. 자, 항상 그래프 생각하면 훨씬 편하고 훨씬 단순화된다. 참, 그래서 그래프 그리고 자꾸 해보라는 얘기야. 뭐든, 진짜 여기는 짜잘한 거 할 때도 조차도 그래도 시간이 짧게 걸린다고. 자, 봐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뭐 확실하게 또 알 수 있지. 우리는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이 접선을 구하자, 이 말이 맞지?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지금. 그지? 이거 구하라. 근데 이걸 구하려면 얘로는 안 되고 뭐로? 원래 있던 함수로 구해야 된다. 원래 있던 함수로. 됐나? 원래 있던 함수는 얘는, 그럼 이제 우리 지금 g 다시 0을 알아야 되지만 걔는 뭐로? 여기 있는 f 다시 마이너스 1분의 1 요거의 역수다 이 말이야. 그럼 이제 얘를 미분해야 되는 거지. 자, 미분하면 이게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얼마야?
2x 더하기 3분의 2.
예, 2다. 그러면 얘 기울기가 2분의 1이라는 걸 일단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그지? 그리고 0, 마이너스 나와 있으니까 y는 2분의 1x 빼기 1 해서 끝났다. 됐나?
쌤은 저게
네, 똑같다. 아까 했던 그 역함수 미분법 논리하고 똑같은 거지? 그지? 그렇게 풀면 된다. 자, 그런데, 아, 아까 이걸 했지? 자, 요거 1316번 잘 풀어와봐. F의 F2x 플러스 1의 역함수가 쟤다, 이 말이야. 그래서 잘 잡고 정리를 해야 된다 했다. 요거는 미분하면 또 조금 바뀌니까. 그래서 그거 잘 생각하고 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돼. 만약에 이게 헷갈리면 이런 식으로 해놔도 돼. 봐봐. 이런 식으로 해놔도 돼. 얘, 자, 봐봐. 임마의 역함수가 누구라고? 임마의 역함수가 지금 이거라 했잖아. 어? 야, 근데 봐봐. 우리가 임마의 역함수가 이거라고 할 때 어떻게 썼지? 이렇게 쓴 거 아니야? 맞지? 맞지? 그럼 얘도 어떻게 쓰면 돼?
쟤도 2x 더하기 1이야.
여기 x 넣을 거잖아.
맞네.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 아, 여기다 x 넣을 거잖아. X에 넣으면 그 x가 다시 나오는 거잖아. X에 넣으면 그 x가 다시 돌아오는 거라고. 이렇게 써야지. 여기다 이게 2x 더하기 1이라고, 여기 2x 더하기 1이라고 쓴 게 아니고. 잠깐만, 돼. 맞잖아. 내가 여기다 x 좌표를 집어넣을 거잖아. 된다. 근데 이걸 미분하면, 봐봐. 근데 얘, 지금은 얘, 이 관계니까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F 다시 더하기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넘어가서 이런 구조를 띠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그 역함수의 관계를 이해해야 된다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자꾸. 알겠지? 오케이? 됐어? 그리고 항상 얘기하면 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오면, 아, 그럼 여기가 x, x 들어가면, 얘도 그럼 x여야 되겠구나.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그게 내가 얘기하는 그 수학적인 논리 안에 다 들어있는 거야. 알았어? 그게 너희가 이제 생각이 미쳐야 된다고. 됐나? 오케이? 알겠지? 어. 마지막은 아니고, 미안. 자. <laughs>
좋다 되게
와, 되게 변수
즐거워 행복해 날
자, 요거까지 맞게. 자, 보자. 오늘 요거까지 맞아. 너무 많은 것 같아. 자, 보자.
나온다.
너 역함수 미분법을 좀 잘 풀어와야 돼, 근데. 자, 봅시다.
써주세요.
열심히 풀어와봐. 그지? 이런 것도 연습해보자. 자, 요거까지 해볼게. 자, 요거까지 해보자.
해보자. 까지 해보자.
매개변수 미분법은 매개변수 중간에, 쉬워, 쉬워.
이거
그지? 매개변수 해봤잖아. 매개변수 미분법은 중간에 이렇게 x, y라는 점으로 와라라라라 함수 그려져 있는데 그 있는 점을 xy 말고 다른 변수, 매개 변수로 나타낸 걸 매개변수 미분법이라고. 결국에 네가 어떤 특정한 점 x, y라는 어떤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낸다는 말은 결국에 dx분의 dy를 아는가 이 말하고도 같은 거라고 얘기했다. 맞나? 그럼 매개변수하고 음함수 미분법은 dx분의 dy라는 얘를 찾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표현을 f-x나 y'를 하지 않고 보통 이렇게 쓴다고. 됐나? 그러면 얘는 dx분의 dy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dx분의 dy는, 근데 얘가 x는 x도 y도 둘 다 세타에 대해서 지금 나타내져 있으니까 이걸 찾으면 되는 상태고, 그러면 얘는 세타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1 빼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얘는 없어지고, 얘는 하면은 사인 세타로 바뀌어서 얘가 이제 dx분의 dy다 이 말이야. 됐지? 그때 얼마라고?
파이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되니까 3분의 파이 60도잖아. 일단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니까 2 올라갈 거고, 얘는 2니까 루트 3 되는 거지.
네 3이다.
루트 3이 이제 접선의 기울기고, 그러면 그 점은 뭐야? 그 점은 얘가 아니고 여기다가 3분의 파이를 집어넣은 거다 이 말이지, 그지?
네, 3분의 파이 맞다지.
그러면 3분의 파이 빼기 2분의 루트 3 콤마 이게 x좌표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laughs> 얘가 y좌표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2분의
맞나? 그리고 그 xy좌표에 대해서 기울기는 얘니까 y는 루트 3에 이제 그냥 쓰면 되는 거지. x 빼기 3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루트 3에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1 정리하면 뭐 나온다. 됐지?
오케이 가자.
어? 왜?
쌤 보고 똑같이 말하니 싫어.
내
그지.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스텝 3는 별로 없어. 별로 없고, 전부 레벨 2고, 거의 다. 그리고 제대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는 이미 수투에서 배웠고, 그걸 이용해서 푸는데, 밖에서 그은 접선일 때만 조금 평균 변화율 하고, 접선의 기호 일치한다는 그 조건으로 계속 푸는 쪽으로 습관을 들여놓자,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했다.
진짜 고생.
뭐, 한 90문제밖에 안 되잖아.
시험 문제는.